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미국의 SEC 의장이 이 401k, 이 퇴직연금 플랜에 디지털 자산 포함 가능성을 시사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어제 트럼프도 이 퇴직연금에 대해서 디지털 자산의 길을 열겠다라는 행정명령에 대한 기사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조금씩 구체화된 내용들이 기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 자세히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의장인 이 폴 애킨스가 401k라는 이 퇴직연금 플랜에 디지털 자산을 포함하는 것에 대해서 열린 입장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애킨스 의장은 금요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이 401k 플랜에 디지털 자산을 포함하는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으면서도 이러한 투자와 관련된 위험에 대한 교육이 핵심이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애킨스 의장은 이 실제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입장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관련된 소송들, 지금까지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와 관련된 회사들과 소송들을 대부분 다 취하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이제는 그것을 뛰어넘어서 이제 퇴직연금까지도 <clears throat> 디지털 자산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드는 그 시장을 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이제 증권거래위원회까지도 이것을 허용하는 방안 쪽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SEC가 이제 중요한 이유는 실제적으로 이런 권한이 있기 때문이죠. 이 투자에 대한 관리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지금 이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떻게 입장을 발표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실제적으로 SEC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같은 경우는 주식과 채권 이외의 자산, 예를 들어 데이터 자산과 같은 것에 대해서 401k 투자 플랜을 허용하는 행정명령을 준비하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규제 법안이 이제 앞으로 통과가 된다면 이 퇴직연금에 디지털 자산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지금 퇴직연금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이제 가능한 이유가 이제 노동부하고도 또 연결이 돼 있어요. 예전에 이제 노동부에서 전 바이든 대통령 행정부 시기에 이 디지털 자산을 401 플랜에 포함시키는 것을 제한했던 지침이 있었는데 그 지침을 철회했어요. 요 소식은 5월에 지금 나왔었던 거고 제가 전에도 전달해드렸었죠. 그래서 그 길이 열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이제 미국의 노동부도 이 부분을 허용을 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서서히 지금 길이 열린다라는 게 보이시죠? 트럼프의 이제 행정명령과 그리고 노동부의 지침을 변경, 이렇게 되면 실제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거쳐야 될 몇 가지 단계들이 있는데, 뭐 피델리티나 이제 이 ETF들을 제공하는 기업들이 이제 서둘러 이것들을 마련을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고용주의 승인 같은 것들도 필요합니다. 실제적으로 고용주가 이것들을 승인하느냐, 401k 같은 경우는 그것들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근로자의 선택, 근로자들도 아 그래 그러면 나도 디지털 자산을 투자해야겠다, 이런 굉장히 다양한 단계들이 있어요. 복잡한 단계들이 있는데 이 단계들이 지금 하나하나씩 열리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결국에는 <clears throat> 이 시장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일경 2천조 원이라고 해요. 실제 미국의 이 퇴직연금 규모 자체만 해도 일경 2천억 원, 2천조 원에 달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실제 여기서 차지하는 비중이 대부분 미국 주식이고요. 47%가 미국 주식이고 글로벌 주식이 11% 들어가 있고 혼합으로 이제 주식과 채권이 28. 거의 주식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채권, 그리고 머니마켓 펀드 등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디지털 자산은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지금 거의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부 조금 들어가 있을 수는 있는데 거의 들어가 있지 않죠. 그러니까 그만큼 디지털 자산이 들어가게 된다면 엄청난 이제 폭발력을 가질 가능성이 있죠. 실제 ETF의 성장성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ETF와 이제 이더리움 ETF까지도 지금 최근에 강한 상승세, 강한 자금 유입이 진행되고 있죠. 1년 만에 다른 어떤 것들보다, 어떤 ETF보다 빠르게 자금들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도 401k 계좌 투자 대상을 주식 채권 중심에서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과 금, 사모펀드 등 대체자산으로 넓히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할 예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에 노동부, 재무부, 증권거래위원회, 그리고 연방퇴직저축이사회 등 유관기관들이 관련 규제 개선을 위해 후속 행정 절차에 착수하도록 지시한다라는 방침입니다. 완전하게 지금 열기 위해서 각 기관들의 모든 제한사항들, 규제들을 다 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건 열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결국에 이 시장이 열리게 되면 무려 8조 7천억 달러에 달하는 이 지금 올해 1분기에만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 자산의 일부가 이제 가상자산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에 뭐 1, 2%라도 들어와도 시장에는 굉장히 큰 자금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기대감이 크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지니어스법 서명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백악관에서 열린 이제 공식 행사를 했는데요. 지니어스법이 이제 통과를 해서 상원에서 이미 지니어스법은 통과가 돼서 됐고요. 다른 이제 클래리티법이나 이제 다른 법안은 상원 통과가 다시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지니어스법은 우선 서명이 됐습니다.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서명을 하는 행사를 가졌어요. 여기에 초대된 인사들이 이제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나 서클의 CEO 제레미 알레어, 로빈후드 CEO 블라드 테네프, 그리고 테더 CEO 파올로 아르도이노, 그리고 크라켄 공동 CEO 데브 리플리, 그리고 제미니 공동 창업자 윙클보스 형제 등이 주요 인사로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암호화폐 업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을 하면서 이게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보고 있는 거고요. 결국에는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라는 그 약속을 지키는 행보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비트코인 준비금 확보를 위한 행정명령 서명과 그리고 실크로드 창립자 비트코인 아이코스 루트 울브리히트의 사면, 그리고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발행 금지 조치 등 함께 언급하면서 최근 암호화폐 관련 행보를 이제 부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암호화폐에 굉장히 우호적인 정책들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쏟아낼 것으로 보여지고요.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그럼으로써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는 앞으로 호재들이 계속해서 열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윌러 연준 이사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 제안 시 의장직을 수락할 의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크리스토퍼 윌러 이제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이사가 앞으로 이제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직을 이제 내년이 이제 임기 만료된다고 해요. 이 지금의 의장이. 그러면 이제 내년에 의장직으로 새로운 사람이 이제 누가 들어올 것인가에 대해서 윌러 이사라는 사람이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트럼프에서 뭐 직접적으로 나온 것 같지는 않고 뭐 가능성을 지금 보고 있고, 여기서 금리 인하의 필요성에 대해서 입장을 내었던 부분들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고, 트럼프와 이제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윌러 이사가 뭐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것들은 계속해서 압박이 계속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1개월 새 50% 폭등, 이더리움 기관 매집 따라 초강세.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도가 아직도 계속해서 되고 있는데요. 일부 뭐 조정세가 나온다라고도 할 수도 있는데, 계속해서 기업들은 이더리움을 계속해서 축적해 나가고 있습니다. 비트마인 테크놀로지와 그리고 샤프링크 게이밍은 7월 한 달 동안 60만 개가 넘는 이더리움 토큰을 시장에서 직접 매입을 했어요. 지금 비트마인 테크놀로지가 30만 개, 샤프링크 게이밍이 35만 개인가요? 그 정도로 지금 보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샤프링크가 1위, 지금 비트마인 테크놀로지가 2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ETF가 지속적으로 지금 순유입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이것들도 뒤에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트 디지털도 930억 원어치 이더리움을 추가 매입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에 대한 매수세가 계속해서 되고 있는데, 비트코인 최고 상장 기업이죠. 비트 디지털도 최근에 19,683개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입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비트 디지털 같은 경우는 총 12만 306 이더를 보유하게 됐고, 현재 시장 가치 4억 3,600만 달러, 약 6천억 원에 달하는 규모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3위예요. 1, 2, 3위. 지금 이더리움을 가장 열심히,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들 1, 2, 3위가 샤프링크 게이밍, 비트마인, 그리고 비트 디지털 이렇게 1, 2, 3위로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경쟁이 지금 굉장히 치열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더리움을 추가적으로 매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는 거고요. 이더리움 결국에는 26위 자산으로 이제 4,000달러 돌파까지도 염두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시가총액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결국에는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산 26위에 지금 올라섰다라는 내용이고, 비트코인 이제 딱 절반 왔다, 12만 달러에도 채택 증가라는 기사입니다. 피델리티 글로벌 매크로 디렉터인 주리엔 티머는 비트코인의 성장 궤적이 지난 수십 년간의 인터넷 도입 곡선과 매우 유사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지갑의 거듭제곱 법칙 곡선과 그리고 인터넷 도입 곡선을 기반으로 한 수요 모델을 모두 따르고 있다. 우리는 그 중간 지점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은 지속적인 계단식 패턴을 움직이고 있고, 이는 자산이 성숙 단계에 접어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트에 따르면 이 BTC 모델의 최고점은 20에서 30만 달러 영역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인터넷 도입 곡선과 이제 코인 지갑의 이 수로 지금 이 지표를 모델로 한 것 같습니다. 기업의 비트코인 도입은 더욱 활발해지고 있고, 비트와이즈 데이터에 따르면 2025년 2분기 동안 46개 상장 기업이 대차 대조표에 비트코인 추가하면서 총 125개 기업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보유 기업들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블랙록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을 5배 더 매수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이제 나타난 이유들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 이더리움을 더 많이 매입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5억 4,700만 달러, 약 7,601억 원 상당의 이더를 매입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오히려 조금 더 적은 수량이라고 하고 있어요. 블랙록의 이더리움 매수가 이제 비트코인보다 5배 많다라고 하는데, 이제 시총을 비교하면서 나온 내용인 것 같아요. 절대적인 수치라기보다는. 그래서 5억 4,700만 달러, 약 7,600억 원의 이더리움을 매수를 했고, 비트코인 유입액은 4억 9,700만 달러, 그래서 695억 원.
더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가중 기준으로 보면 블랙록은 BTC보다 5배 이상 많은 이더리움을 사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시가총액을 가중해서 기준으로 하면 이렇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블랙록의 이더리움 선호는 왜 이렇게 되느냐? 이게 지금 iShares 이더리움 ETF에 이제 staking을 포함하려는 신청에 의해서 더욱 뒷받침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앞으로 지금 이제 블랙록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이더리움 ETF의 staking 기능을 이제 넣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고객들이 staking을 통해서 그 수익을 이제 분배받을 수 있게 만드는 그 신청을 지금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통과가 된다면 블랙록의 지금 ETF, 이더리움 ETF를 매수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staking 보상을 고객이 받게 돼요. 이것 때문에 지금 블랙록이 이더리움 ETF에 엄청난 공을 들이고 있다. 그래서 이더리움을 더 매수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니어스 법안 서명의 테더 서클 미 시장 전략 발표라는 기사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스테이블코인 규제 법안인 이 지니어스 법에 서명을 하면서 법안 서명 직후에 이제 세계 최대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테더와 서클이 새로운 규제 체계에 대한 자사의 시장 전략, 미국 시장 전략을 밝혔어요. 근데 미국 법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 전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테더 같은 경우는 이제 지니어스 법의 해외 발행사 경로를 통해 미국에 등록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테더도 길이 완전히 막힌 건 아니에요. 해외 발행사 경로를 통해서 이제 그 미국에 등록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서클이 오히려 조금 꺼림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클은 아마 로비를 계속해서 테더의 진입을 좀 막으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테더는 지금 시가총액이 약 1610억 달러, 약 224조 원으로 전 세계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1위를 차지하고 있죠. 그 서클 같은 경우는 2위인데 전 세계에서 이 자리를 지금 꿰차기 위해서 계속해서 경쟁을 하고 있죠. 테더와 서클은. 서클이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결국에는 이제 테더가 미국에서 활동을 못하는 게 가장, 가장 좋은 건데, 지금은 해외 발행사 경로라는 게 생겨서 이게 열리게 되면 테더가 다시 살아날 가능성들도 열려져 보이는데, 이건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에서 요구하는 그 조건에 명확하게 이제 충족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테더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도 준비금으로 마련을 하고 있고, 뭐 금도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막 섞여 있어요. 근데 지금 미국 아마 이 법안에서는 그 이제 국채나 현금성 자산만을 인정을 할 거예요. 1대1로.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 미국에 맞는 것들이 아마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서클은 우선 이제 그런 법안에서 명확하게 이미 규제를 준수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바꿀 것도 없습니다. 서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리한 입장이긴 하죠, 미국에서. 아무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 어떻게 변해갈지 이런 것도 한번 전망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지니어스 법안이 이제 대통령 서명까지 넘어가서 완벽하게 이제 통과가 됐고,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확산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 뭐 아마존, 뭐 애플 이런 기업들, 이런 국제 기업들이 대부분 스테이블 코인 사용하게 될 거예요. 이건 명확합니다. 이미 이제 애플도 그렇고 다들 스테이블 코인 사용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사용이 급격하게 증가를 할 것이고 이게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갈 거기 때문에 이 미국 달러의 공격이 이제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달러가 이제 전 세계 곳곳에 침투할 거예요. 그러면 이것들을 막지 못하는 국가들은 결국에는 달러에 이제 종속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에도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적으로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죠. 이 국가가 이 실제로 국가 통화 통제권이 없으면 결국에는 망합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그런 게 IMF 때 우리가 겪었던 일이기 때문에, 외화 때문에 우리가 한번 망해본 기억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자국에서 그런 통화를 관리할 수 있는 힘 같은 걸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진짜 이제 중요한 시장이 됐고, 아무튼 이런 시장들이 열리면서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은 커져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더욱더 확산이 될 것이고 더욱더 커져갈 것이다. 일부 뭐 단기적인 상승세에서 조정이 나올 수는 있는데 그거는 단기적인 부분이고요. 이제 비트코인 최고가를 뚫었습니다.
지금은 두려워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조정이 오더라도 아주 기분 좋게 계속해서 모아가는 전략들이 유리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상황 판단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시장 상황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방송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